안녕하세요. 아벨루나 아쿠아 필링기를 소개하게 된 모델 박소리입니다. 일단 제품 설명에 앞서서 제품 자랑 먼저 하고 갈게요. 아벨루나 아쿠아 필링기는 화장수 솔루션을 이용하여 whitehead, 블랙헤드, 피지, 각질, 노폐물 등을 제거해주는 피부관리기입니다. 저도 영상 촬영 전에 제품을 미리 받아서 사용해봤는데요. 노폐물 제거부터 마무리 단계로 팩까지 하루하루 피부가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피부관리실에 가지 않고도 하루 십 분만 투자하시면 피부 고민은 끝! 화이트닝 효과까지 있으니까 집엔 없어서는 안 될 제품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제품 설명을 시작해볼게요. 제품 중앙에 있는 솔루션통을 분리해주세요. 분리해주시면 여기 빨간 눈금이 있는데요. 여기까지 솔루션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채워주시고 다시 결합해주시면 되는데요. 분리하거나 결합을 할 때는 사십오 도 정도 기울여주셔서 하시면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자, 결합해주신 후, 자, 이제 handpiece를 꺼낼 거예요. handpiece의 뚜껑을 열어주시고 파워 버튼을 누르고 on 버튼을 눌러주시면 작동이 시작돼요. 이때 바로 마사지하지 마시고 손바닥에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이렇게 대주고 계시면 화장수가 나와요. 그걸 확인하신 후 마사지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마사지를 하실 때 파워 버튼 양옆에 up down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으로 압 조정을 하시면 되고 마사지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때 이 나오는 액체가 피부를 유화시키면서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액체가 나와도 당황하지 마세요. 마사지 하실 때 손으로 같이 누르면서 압을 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코 같은 부분은 작잖아요. 그럴 때는 헤드를 작은 사이즈로 변경해서 세밀하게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마사지를 하시다가 압이 약해지시면 이렇게 사, 오 초 정도 대주시면 다시 압이 돌아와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고 종료를 하실 때는 파워 버튼 또는 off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 얼굴에서 나온 노폐물인데요. 촬영 전에도 제가 몇 번 제품을 써봤지만 매번 볼 때마다 민망하고 막 부끄럽고 막 그러네요. 그리고 세척하실 때는 솔루션통에 온수를 받아주시고 똑같이 파워 버튼, on 버튼을 눌러주신 후 handpiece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아벨루나 아쿠아 필링기 사용법을 배워봤습니다. 간단하고 편하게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필링기, 정말 신기하고 좋죠? 참, 이렇게 조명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게 컬러 테라피라는 건데 색깔별로 신진대사에 도움이 된다니까 주무실 때 켜놓고 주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번거로운 피부샵에서 관리하지 마시고 홈 케어 아벨루나로 관리받아보세요.